수호자 좋지. 어? 숙성? 아, 숙성. 숙성 갈까? 지원 아이템 나이스. 어? 월석 소라카 맛있지. 월석 가야지. 템 뽑아볼까? 아, 일단 그래도 군단 가자. 일단 일단 그래도 군단. 걸작 갈까요? 방끝 가야지 이거. 나이스! 나왔다. 이러면 완성이죠. 이러면 템 까볼까? 오? 밴시? 이거는 무조건 밴시인데? 야, 일 대일 미러전인데, 야, 내가 케인 이상의 찬란한 방끝이야. 어? 누가 이기겠어? 안되지. 케인 컷! 그렇지. 아리나 까쇼. 자, 가볼까? 오? 월석 두 개 어떤데? 월석 두 개 어떤데? 이러면 쉴드량이 말이 안 되거든. 지금 한 개가 사천구백인데 두 개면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? 자, 들어가자. 소라카 쉴드량 한번 볼까? 그렇지. 케인 여기. 케인 안 죽거든. 와, 쉴드량 봐봐. 어? 아니, 이게 쉴드량이? 아니, 칠천인데 쉴드량? 야, 이 월석 이게 미쳤네. 일단 이렇게 하고. 좋아, 케인 쓸어주고. 그렇지. 나이스. 소라카 보호막 어떤데? 소라카 보호막 어떤데? 그치, 안 죽지? 보호막으로. 이거야. 혼령. 나이스, 혼령.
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.
차라리 혼령이 나 진짜. 이래는 띄워주고, 키 하나 띄우고.
우린 영웅이 될 수 있어.
차라리 혼령이 낫거든? 어? 야, 오공 나왔다. 오공 나왔네. 이러면 오공 들어가야지. 이러면 리스타 빠지고 오공 들어가자. 일단 케인이 어차피 안 죽어서 어 소라카 쉴드도 있고. 야, 알룬 삼성인데 나한테 안 돼. 어? 그렇지. 잘 가라. 수고했다.
아이고, 월석 준비했네 여기. 어? 월석 준비했어? 근데 안돼, 나는 월석이 두 개야. 어? 그렇지, 안되지! 월석이 두 개인데, 어? 안되지, 안되지. 야, 이거를 역전을 해, 월석으로. 소라카 월석이야. 그렇지, 소라카 안 죽고. 그렇지, 안되지! 어? 여기 쓸어주고, 케인이. 나이스. 이거 역전하나요? 오공만 뽑을까?
머리 숙이라고 했지?
아, 아, 까비. 이거 안 나와주네. 차라리 이게 나아. 이렇게 가자. 그냥 케인 배치 줘. 어. 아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들어가시고! 들어가시고. 오케이. 야, 이번 판 맛있게 잘했다. 좋은데? 케인 아직까지? 천계 케인이 아직까지 현역인가?